프리맨 네이슨. 조금 쉬다가 오후에 남항 쪽으로 넘어갔습니다. 사실 <laughs> 좀 웃긴 이야기지만 남항 쪽으로 가게 된 계기는 정말 단순합니다. 저번에 왔을 때 어떤 같이 낚시하던 분이 남항에 대한 그런, 어, 정보를 하나 주더라고요. 일단 남항의 정보는 우럭이 거의 뭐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게 엄청 나온답니다. 어, 그게 어디냐 하면 일단 테트라포트, 어, 제일 앞쪽, 그리고 이제 솔섬, 솔섬 안에 들어가서 바로 발 앞에 던져도 그렇게 나온다고 합니다. 저는 이게 좀 조금 의심이 가고 신기하기도 해서 저, 정말 그럴까 생각하고 확인을 해보려고 뭐 일단 가보, 가서 한번 던져보면 되니까, 그 솔섬에 가기 위해서는 일단, 어, 썰물 때, 간조 때 가야 하기 때문에 간조에 맞춰서 솔섬 쪽으로 향했습니다. 일단 뭐 그 솔섬으로 넘어가면서 구멍치기 할 수 있는 곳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어, 다른 정보에 의하면 그런 구멍치기 하시던 분이 많이 낚았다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한번 어떤, 어, 상태인지 좀 확인을 해봤는데 도저히 뭐 구멍치기 할 곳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없었어요. 어.
뭐 사실 그런 정보를 백 퍼센트 믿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뭐 물때라든지 이 조건이 정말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그, 그런 그 정보가 꼭 들어맞는다고 또 틀렸다고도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약간의 기대만 가지고 그쪽으로 향했었고, 어, 도착해서 이제 낚시를 해보니까 역, 아니나 다를까 별로 입질 같은 입질을 전혀 못 받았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그분이 정확하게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했어요. 그래서 일단 근처에 와서 찾아보면은 대충 알겠지 하고 안일하게 생각했는데 이제 그렇게, 어, 일단 뭐 결과가 조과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그분이 더 말씀하신 게 테트라포트였는데 혹시나 이제 여기 이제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테트라포트에서 하지 마십시오. 왜냐하면 여기 남항 테트라포트는 정말 위험합니다. 아무리 그런 정보가 있더라도, 어, 절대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웬만하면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어, 예전에도 와서 이 테트라포트에는 절대 근처에 가지도 않았어요. 보자마자 이건 좀 위험하다는 걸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여기 신, 어, 가의도 남항 테트라포트에서는 낚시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
그렇게 뭐 큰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큰 실망도 없이 어, 낚시가 자연스럽게 끝이 났습니다. 어, 어떻게 보면은 솔섬에 한번 들어와 보고 싶었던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겸사겸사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어, 낚시를 끝내고 뚜벅뚜벅 이제 그 고개를 넘어서 그 마을에 다다르니까 어, 항상 이렇게 그 지나갈 때 웃어주던 강아지가 또다시 저한테 웃어주더군요. 정말 저, 저한테 이 강아지는 어, 가의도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강아지입니다. 항상 웃어주고 항상 저한테 좀 즐거움을 주는 그런 강아지. 강아지를 잘 보시면은 웃고 있습니다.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